이재명이가 정치판에 등장하고 난 뒤부터 대한민국 정치판이 참 다이나믹하게 흐르고 있는데요. 어, 과거에 이제 성남시장일 때, 그리고 또 경기도지사일 때는 제가 또 분당 출신 아니겠습니까? 아, 분당 사람으로서 야, 인간이 진짜 언제까지 저렇게 설치고 댕길까? 이 인간의 어떤 악행과 이 인간의 어떤 그 악마 같은 본성을 언제 국민들이 알게 될까라고 생각했었는데, 아무래도 뭐 시장일 때, 경기도 지사일 때 같은 경우는 그게 잘 안 드러나잖아요. 원래 우리가 뭔가 이제 그 악성 종양 같은 것도 아, 몸의 반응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별로 이게 드러나지 않았다가 몸의 반응이 나타나서야 그때부터 이제 우리가 치료를 하지 않습니까? 이재명이 같은 경우도 그렇게 경기도 지사일 때 같은 경우는 별로 그렇게 티가 안 났다가 아, 대권 주자가 되고, 그리고 또 지금의 당대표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볼록하게 튀어나와가지고 드디어 이제 우리가 항암 치료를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된 것 같은데, 아, 참 이재명 대표가 만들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그 모습들을 보면은 아까 뭐 표현했던 악성 종양이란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이 악성 종양의 특징이 아, 지 자체만으로도 문제가 되겠지만 이게 또 어떻게 됩니까? 막 전이가 되지 않습니까? 막 자기 복제 막 이런 거를 해가지고 막 여러 곳으로 이제 막 퍼지게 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사실 더 큰 문제가 되는 것인데, 딱 정확하게 이재명이 하고 있는 짓거리가 그런 짓거리예요. 자기 어떤 악성 종양 같은 거를 자기 복제해가지고 같은 디엔에이를 갖고 있는 친구들을 여기저기 지금 막 퍼뜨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자기 복제라고 하는 것이 그냥 뭐 비유적인 표현이 아니라 정말 글자 그대로 생물학적으로 자기 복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의 주인공인 김은경을 보더라도 야, 이거 뭐 어떻습니까? 누가 보든지 간에 그냥 얼굴만 다른, 얼굴도 달라 보이지도 않아. 심지어 가만히 보면은 얼굴도 막 비슷하게 생겼어요. 완벽하게 그냥 디엔에이를 그대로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클론같이 <laughs> 만들어낸 게 이재명의 아바타가 김은경이 아니겠습니까? 김은경을 둘러싼 논란도 그렇고요. 그리고 김은경이 혁신위원장이 됐을 때도 그렇고요. 혁신위원장을 떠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전과 중과 후 모든 것들이 어떤 측면으로 보든지 간에 이재명을 똑 닮았던 사람이 김은경인데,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김은경의 뭐 사퇴하고 난 뒤에 그 뒤에 지금 뭐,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여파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김은경이가 금감, 아, 그 부원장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금융감독원 부원장 출신인데, 그 금융감독원 부원장이었을 때는 또 어떤 폐악질을 했든지, 했는 것인지, 어떤 또 악행을 저질렀는지 그거를 좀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단 김은경의 그 후폭풍이 만만치 않습니다. 개딸 뜻대로 혁신안 폭탄을 던지고 김은경이 떠났다라는 것인데, 그 폭탄이라는 것이 뭐 다른 것이 아니라 대의원을 완전히 그냥 뭐 배제를 시켜버리고 권리당원 투표 칠십 퍼센트와 여론조사 삼십 퍼센트를 가지고 당대표랑 최고위원을 뽑겠다라는 게 이제, 아, 지금 김은경식 혁신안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김은경의 혁신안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졸속으로, 얼마나 진짜 엉망진창으로 만들어졌는가, 딱 민주당의 수준을 잘 보여주는 게 다음 같은 얘기입니다.
기본적인 선거법조차도 위반했다라고 하는 평가가 나오고 있어요. 왜 선거법을 위반했는지를 보니까 전망에 대한 투표율이 됐거나 전망에 대한 뭐 의석수가 됐거나 이런 것들은 쉽게 얘기해가지고 민주당이 했던 여론조사 결과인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발표하겠다라고 한다면 전망 투표율, 전망 의석수, 정당 지지도 이런 것들을 언제 발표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총선이 끝난 다음에서야 발표할 수 있는 게 기본적인 선거법 내용입니다. 저는 선거에 나가는 사람도 아니잖아요. 저조차도 알고 있는 내용을 어떻게 된 것인지 민주당을 혁신하겠다라고 하는 혁신위원회에서조차도 이 기본적인 내용을 몰라가지고 보고서 이거를 집어넣었다가 부랴부랴 이거를 발표해서는 안 된다라고 기자들한테 문자를 보내는 이런 지금 말도 안 되는 짓거리가 일어나고 있었던 것이죠. 왜 그렇게 됐는지를 보니까 기자회견 전날에 밤을 새면서 자료를 준비했고 기자회견 직전에 혁신안 보고서를 완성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졸속으로 만들어냈던 보고서였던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인간이 중심이 돼가지고 이런 인간들이 뭐 혁신위원회다라고 하면서 어 뭐 어떻게 뭐 개딸들이 중심으로 투표를 치르겠다고 얘기하고 심지어는 다선 의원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당신들 총선 나갈 생각하지 마라 이런 얘기도 하고 앉아있으니까 이게 무슨 뭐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완벽하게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뭐 김은경이가 조금 더 남아있었으면 좋았을 법한데 뭐 그래도 아쉽지만 그래도 다행인 건 뭐겠습니까? 김은경 같은 악성 종양이 뿌리고 나갔던 흔적들, 그 흔적들에서 김은경의 버전 투, 쓰리가 계속해가지고 자라나고 있기 때문에 자기 복제를 하고 있고, 이재명이 또한 마찬가지 그 숙주가 지금 원천적으로 차단이 안 된 상태에서 계속 자기 복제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로서는 다음 총선까지도 뭐 안도한다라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제가 아까 전에 그 김은경과 이재명 두 사람을 보고서 비유적인 표현이 아니라 생물학적으로 정말 디엔에이가 복제가 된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 김은경의 과거를 보더라도 정확하게 우리가 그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김은경이 같은 경우는 금감원 부원장 출신이라는 거, 그때 뭐 처음에만 하더라도 뭐였습니까? 뭐 최초의 여성 금감원 부원장 출신이다 뭐다 하면서 혁신위원장으로서 막 대단할 거다 뭐 이런 이제 기, 그 기사도 나왔었는데 자기 스스로는 굉장히 자부심이 있는 것 같아요. 헤리티지 피해 구제 역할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언론 인터뷰까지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취임하고 난 뒤 삼 개월 만에 라임 사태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라임 사태에 대한 계약 취소 결정을 시작으로 환매 중단으로 수많은 피해자를 양산했던 사모펀드 분쟁 해결에 나섰던 해결사가 바로 김은경이다라는 것인데, 라임펀드 사건 기억나실 겁니다. 어마어마한 피해를 끼쳤고요. 그리고 이제 뭐 수조 가까이 되는 피해가 발생한 것뿐만 아니라 일반 이제 국민들이 쉽게 얘기해가지고 증권 범죄의 피해자가 됐던 엄청난 사건이었는데, 그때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되는 김은경이 엮여있는 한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대신증권 반포점 요 한 곳에서만 무려 라임펀드를 이천오백억 원치를 판매하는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판매를 했었고, 요 지금 반포점에 대한 피해 구제에 엮여 있었던 게 바로 누구였던 거예요? 금감원 부원장이었던 김은경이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반포점에 대해서 김은경, 금감원이 다음과 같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대신증권이 라임펀드 투자자에 대해서 팔십 퍼센트를 배상해야 된다라고 하는 결정을 내렸고요. 당시 내용을 들어보니까 불완전 판매에 대한 배상 비율로는 역대 최고 수준이다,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갔습니다. 마치 그러니까 김은경이가 요 기사 내용만 보고 있으면은 역대 최고 수준으로 피해자 보상을 제대로 했다라는 것처럼 들릴 수가 있죠. 근데 우리가 흔히 하는 얘기처럼 악마는 어디 있다라는 거예요? 디테일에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아까 전에 그 얘기 같은 경우도 불완전 판매에 대한 배상 비율로는 역대 최고 수준이 맞기는 맞아요. 그런데 애당초 라임 판매 이거를 불완전 판매로 본 거가 뭐라는 겁니까? 김은경이가 사실상 라임 사태에 대해 가지고 대신증권에 대해서 봐주기를 했다라고 하는 평가가 나오게 되는 것이거든요. 왜 그러냐? 사기죄로 해당이 됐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됐을 거라는 거예요. 팔십 퍼센트로 최대 한도로 보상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로 보상을 해줄 수가 있었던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사기죄로 적용을 했으면 백 퍼센트 피해자들이 구제를 받을 수가 있었던 것을 오히려 사기죄가 아니라 불완전 판매 정도로 끝냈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까지밖에 보상을 못 받았다라는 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따져봐야 되는 게 뭐겠습니까? 이 대신증권이 엮여있는 라임 판매 같은 경우는 도대체 사기죄가 맞을 것이냐 아니면 사기죄가 아닐 것이냐, 이거를 따져봐야 되는 것인데 여기서 놀라운 기준이 될 수 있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법원의 판결이에요. 금감원이 저런 식의 결정을 내리기 전입니다. 후가 아닙니다. 내리기 전에 분명히 법원에서 어떤 판결을 내렸습니까? 징역 이 년 결정을 내렸죠. 실형이 선고가 된 겁니다. 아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사기죄로 지금 법원에서 실형이 선고가 됐어요. 그럼 당연히 금감원 또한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되겠습니까? 법원이 사기죄라고 판단을 내렸으니까 금감원 또한 마찬가지로 사기죄라고 판결을 내려야 되겠죠. 그게 상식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금감원이 사법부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된 것인지 사기죄로 실형 선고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김은경이는 이거를 사기죄로 보지 않고 불완전 판매 정도로 여겨가지고 피해자들이 팔십 퍼센트밖에 보상을 못 받았다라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 뒤에 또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피해자들이 오히려 어떻게 했던 겁니까? 민사 소송을 해가지고 피해자에 대한 법원 판결은 투자금 백 퍼센트를 반환해주라, 이런 결정을 또 내렸던 겁니다. 그러니까 민사소송 그 법원이 됐거나 형사소송 법원이 됐거나 모든 법원들은 이 판결에 대해 가지고 어떤 결정을 내렸던 거예요? 사기죄가 맞다, 백 퍼센트 반환해줘야 된다 라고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금감원, 김은경이 있었던 금감원 같은 경우는 사기죄가 아니다 라고 결정을 내려가지고 대신증권한테 팔십 퍼센트만 보상해도 좋다라고 하는 봐주기로 했다라고 하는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런 사람이 언론에 나와서는 내가 마치 대기업을 때려잡는 사람이다, 내가 서민들의 편에 서 있는 사람이다, 이런 식의 언플을 하고, 그리고 이재명으로부터 간택이 돼가지고 혁신위원장으로 앉혀 있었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무슨 뭐 나는 일반 의지를 대변하는 것이다, 권리당원이 당연히 목소리가 커야 되는 거 아니냐, 숫자가 많은데 이따위 소리를 하고 앉아 있으니까 제 얘기가 정확한 거 아니겠습니까? 김은경은 뭐다? 그냥 비유적으로 이재명의 디엔에이를 갖고 있는 자기 복제의 인간이 아니라 정말 글자 그대로 이재명의 디엔에이를 갖고 생물학적으로 똑같은 인간이다, 이렇게밖에 설명이 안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막장 스토리를 써왔던 민주당이 이제는 아예 그냥 작정하고 막장을 넘어서서 개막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뭐 여기저기서 개딸들이 설치고 있다 보니까 막장으로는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예 그냥 개막장 스토리로 지금 치닫고 있는 상태입니다. 도저히 제가 이해가 안 됩니다. 물론 이제 뭐 그 개딸이나 이런 사람들은 그냥 정신병을 앓고 있다라고 봐야 되니까 원래부터 이해가 안 됐습니다만, 이 정도쯤 됐으면은 그나마 민주당도 뭔가 변화를 줄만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변화를 주지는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변화를 주겠다라는 어느 척이라도 할 것 같은데, 정말로 작정하고 아예 그냥 개딸들 중심으로 선거를 치르겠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막장이 개막장이 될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렇죠? 이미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정은경 혁신위가 끝이 났습니다. 근데 그게 끝이 나면서도 어떻게 또 씨앗을 하나 심고 갔어요. 뭐 씨앗을 심었다라기보다는 이미 있었던 재명이 씨앗, 이미 뭐 재명의 씨앗이라는 말 자체가 재앙의 씨앗같이 들리고 그거 뭐 악마의 꽃을 피우는 그런 씨앗인 거 아니겠습니까? 이 씨앗에다가 지금 뭐 씨앗을 이렇게 뽑아내가지고 발로 그냥 막 콱콱콱 밟고 이래야지 이제 뭐 민주당이 조금 바뀔 수가 있는데, 그 씨앗을 뽑아내기를 그냥 재명이 그 씨앗을 보면서 물을 그냥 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비료까지 주고 있습니다. 재명아 많이 먹어 이러면서 비료까지 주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기괴합니까? 그거 그런 짓거리를 지금 실제로 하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아예 그냥 권리당원, 개딸들이라고 볼 수 있는 권리당원이 중심이 돼가지고 당대표나 아니면 뭐 최고위원을 뽑게끔 칠십 퍼센트 가까이를 권리당원으로 채우겠다라는 것이고, 대의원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무력화를 시키겠다라고 그렇게 지금 혁신안을 밝혀놓은 상태니까, 이거는 그냥 누가 보든지 간에 개딸들 중심으로 당으로 개편을 하겠다는 뜻밖에 안 되는 것이겠죠. 이렇게 지금 민주당은 굴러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지지율 또한 마찬가지로 계속해가지고 지금 서울, 인천, 그리고 또, 아, 또 어딥니까? 경기권까지도 아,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지지율 격차가 십 퍼센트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개딸들 중심으로 개편이 되면 더 벌어질 수밖에 없겠죠. 근데 여기에서 그나마 우리가 민주당 입장에서 기대해 볼 수 있는 사람들이 친문 쪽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지금 남아있는 친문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낙연?
이낙연 같은 경우는 너무 좀 약해요. 제가 보기에 이 약간 좀 할아버지 같아가지고 이거 뭐 이렇게 막 추진력도 별로 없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뭐 이렇게 해보려고 하다가 재명의 씨앗에 가까이 갔다가 이렇게 그냥 뭐 냄새 난다고 그냥 뭐 발 빼버리고 이런 사람이 이낙연 아니니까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지금 할아버지가 아무것도 지금 못하는 그런 상태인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나마 좀 뭐 친문 쪽에 남아있는 사람이 누가 있죠? 임종석? 뭐 임종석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언제 뭐 북한으로 넘어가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친문 쪽 같은 경우 다 무너져 있다 보니까 아예 그냥 민주당 같은 경우는 회생 가능성이 제로다. 아, 그래서 그냥 플러그 뽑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길밖에는 없다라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 거기에 지금 문제는 계속해가지고 추가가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조민희 같은 경우도 그렇게나 설쳐대더니만 아, 기소가 됐습니다. 원래 이제 그 가족 전체를 기소하는 경우가 거의 없죠. 부부를 다 기소하는 경우도 없는데 결국에 이제 부부를, 부부에 이어가지고 자식까지도 기소가 되는 새로운 역사를 쓰고 계세요. 근데 지금 조국이 반응하는 거 보면은 아직도 반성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시, 아마 빠른 시일 내로 조국이 그 유튜브 같은 걸 시작할 것 같아요. 브이로그 같은 걸 시작해가지고 지금 작정하고 조민을 구속시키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조국이 하고 있는 거 보면은 저게 뭐겠어요? 지 자식 구속시켜가지고 그거 가지고 어그로 끌어가지고 유튜브 시작하겠다. 이거 말고 뭐가 있겠습니까? 어, 얼마 좀, 좀 있으면 보십시오. 조국의 그 브이로그 일 일차 해가지고 조민 면회를 갔다. 조국의 브이로그 이 일차 조민이한테 영치금을 줬다. 이런 거 올라올 겁니다. 두고 보십시오. 제 말이 맞을 겁니다. 그런 문제까지도 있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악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이재명이, 이재명의 어떤 그 사법 리스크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겠죠. 일단 지금까지 이재명이가, 이재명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뭐 현역 국회의원임에도 불구하고 세 번이나 지금까지 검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성남에프씨에 대해서 조사를 받았었고요. 그 다음에 대장동에 대해서도 이제 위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조사를 받았, 받았었죠. 이렇게 세 번이나 조사를 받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셨는데 이번에 네 번째 이제 검찰 출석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번째 검찰 출석은 백현동 의혹과 관련된 문제인데, 뭐 백현동 문제 같은 경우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죠? 아, 그것도 마찬가지 판교 쪽인데, 판교 그 백현동 부지, 원래는 이제 아파트 개발 같은 게 이루어질 수 없는 그 부지에다가 아, 네 단계 정도나 용지, 어, 그 용도 변경, 아, 상향을 시켜줘가지고 아파트 부지가 들어서게 됐고, 그 결과로 개발업자 같은 경우는 삼천억대 어마어마한 이제 개발 수익을 거둬들일 수가 있었다. 그리고 그 과정에 누가 개입이 돼 있었다? 김인섭이라고 하는 허가방. 김인섭만 끼면은 허가가 다 이루어진다라 그래서 허가방. 실제로 김인섭이 합류하기 전까지 그 개발업자 입장에서는 두 번이나 용도 변경 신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절이 됐다가 김인섭이 들어간 직후에 바로 용도 변경이 돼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김인섭도 껴있고, 김인섭의 또 측근이 누구라는 거예요? 정진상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김인섭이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것도 들어봤었을 때 이렇게 백현동 개발이 이루어짐으로써 절반 가까이 되는 수익은 누구한테 간다라는 거예요?
두 사람한테 간다라는 것인데 그 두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정진상과 이재명? 뭐 누구를 얘기하는 거겠어? 갑자기 뭐 재준이랑 철수겠습니까? 그리고 모든 것들이 검찰이 보기에는 누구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거예요. 김인섭이가 정바울 개발업자 대표로부터 요청을 받아서 그거를 정진상한테 전달을 했고 그 결과 이 인허가가 이루어져가지고 개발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정진상이야 무슨 뭐 그 인허가를 하는 겁니까? 실질적인 인허가의 최종 책임자는 누구겠어요? 이재명이겠죠. 이재명이 없었으면 이거는 사업 자체가 불가능한 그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와 마찬가지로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데 이 백현동 사업 같은 경우는 대장동 위례와는 조금 차이점이 있습니다. 대장동 위례 같은 경우는 김인섭 씨 역할을 했던 게 누구였어요? 김만배 씨였죠. 그렇죠? 근데 김만배 같은 경우는 대장동과 지금 위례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입장이 별로 없어요. 입을 안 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 반면에 이 백현동 같은 경우는 김인섭이 됐거나 그리고 또 김인섭한테 요청을 했다라고 하는 정바울이 됐거나 두 사람의 진술이 거의 일치하고 있다라고 하는 어마어마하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김인섭 씨 같은 경우는 이미 구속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정바울 씨 같은 경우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김인섭이 요구했던 이백억의 절반 가까이가 누구 몫이라고 생각했다? 이재명이랑 정진상 몫이라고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 부분에 대해서 그 김인섭 또한 마찬가지로 뭐라고 진술을 했었습니까? 아, 이 지금 절반 같은 경우는 누구한테 가는 돈이다? 두 사람한테 가는 돈이다 라고 김인섭이도 밝힌 상태인 것이고, 정바울은 그 두 사람이 누구라고 지금 구체화를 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이재명과 정진상 두 사람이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백현동 같은 경우는 기소가 된다면 어, 이재명이 빠져나가기 좀 쉽지 않을 것 같고요. 거기에다가 지금 이제 이화영 씨와 연결되어 있는 대북 사업 같은 경우도 어, 전부 다 지금 입을 연 상태입니다. 백현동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입을 연 상태입니다. 아직까지 입을 안 열고 있는 건 대장동 하나만 남아있는 상태다 보니까 나머지 사건들이 싹싹 이렇게 다 입을 열기 시작한다면 대장동 또한 마찬가지로 입을 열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만 놓고 보더라도 이재명의 골이 좀 쑤실 것 같은데 거기에 지금 추가적인 문제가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이제 아, 김혜경 씨의 사적 심부름을 했다라는 배모 씨죠. 그렇죠? 이번에 법원이 배모 씨에 대해 가지고 집행유예, 그러니까 실형을 선고를 했습니다. 크게 이제 혐의가 두 가지 정도가 있었는데요. 경기도 법인카드를 가지고 대신 이제 결제를 해줬다, 기부행위를 했다라는 혐의가 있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김혜경 씨를 위해 가지고 두 번 가까이나 가짜 입장문을 냈다라는 거, 허위사실을 공표했다라고 하는, 아, 이것도 선거법 위반이 될 수 있는데 그 두 가지 혐의가 있었는데 싹 다 이번에 법원이 어떻게 했습니까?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일단 그 기부행위에 대해 가지고 김혜경 씨의 사적 자리였음에도 불구하고 피고인이 경기도 공무원을 보내가지고 법인카드로 식사 대금을 결제한 게 기부행위로 봤다라는 것인데, 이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그 대신 결제해줬다라고 하는 금액 자체가 막 크지는 않습니다. 십만 사천 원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법원이 판단을 내릴 때는 십만 원이 됐거나 오만 원이 됐거나 만 원이 됐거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동훈 장관도 지적하지 않았습니까? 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그 결제 금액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런 식으로 기부 행위를 했다라는 것 자체가 유죄고 실제로 그것 때문에 일반 시민들 같은 경우는 실형을 선고받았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법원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지금 보고 있는 것이죠. 십만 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부 행위를 불법적으로 했다. 그거 자체만 지금 판단하고 실형을 선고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허위 사실을 했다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법원이 어떻게 보고 있냐? 명백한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배모 씨 측에서 납득하기 어려운 주장을 하는 등 제대로 반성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인데, 저 얘기가 사실 누구한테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겠습니까? 김혜경 씨한테도 똑같이 적용이 될 수밖에 없죠. 애당초 지금 배모 씨 같은 경우는 김혜경 씨는 어떤 상태입니까? 검찰은 공범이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두 사람이 공범인데 일단 먼저 누구부터 기소를 했던 거예요? 배모 씨부터 먼저 기소를 했습니다. 근데 배모 씨가 기소가 됐는데 배모 씨가 유죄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공범이라고 하는 김혜경 씨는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백 퍼센트 유죄가 될 수밖에 없죠. 글쎄요, 남아있는 거는 이재명 측의 반응인데 제가 보기에는 높은 확률로 모르는 사람이다 라고 <laughs> 얘기할 것 같습니다. 평생을 살아온 사람에도 불구하고 어, 김혜경 그 사람이 누구죠? 라고 아마 이재명 대표가 얘기할 것 같은데, 얼마 안 가서 이재명 대표는 본인 스스로 주변 사람들 다 모른다라고 하고 남아있는 사람이 혼자밖에 없었을 때 나는 누구지? 라고 약간 좀 자아분열 증세를 겪지 않을까 벌써부터 걱정이 됩니다.